그러니까 저도 이 작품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새 작품이기도 하고 노선 선생님께서 또 각색해서 정말 멋지게 만들어주셨는데 지금 한창 연습 중이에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
화이팅!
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. 춤은 출 것 같은데 어떻게 출지 모른다는 거예요.
와.
노래가 엄청 힘들어요. 이건 태양머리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. 나한테 왜 그래? 노래도 많죠.
잠깐만.
맞, 맞아요, 맞아요. 예. 또 기존에는 좀 다른 스타일의 장창이라서 여러분도 또 새롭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작품이 저희들도 어떻게 막 만드는 과정이다 보니까 지금은 초반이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열심히 잘 만들어 볼게요. 준비해 볼게요.